안녕하세요 여러분. 대한민국TV 인문학 서경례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보름달을 보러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아주 그냥 둥근 보름달을 봐야만 되는 추석입니다, 여러분. 추석에 맞는 시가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보름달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2014년에 제가 지은 시입니다. 이 시를 지을 당시에는 제가 이제 신림동에서 나와서 사회생활에 어느 정도 적응을 해가는 시기였었습니다. 약간의 이제 외로움도 살짝 있지만 그래도 이제 좀 평화롭게 현실에 정착을 하면서 인생을 관조하면서 제가 이 시를 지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다시 나와가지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보니까 이 추석이라든가 명절이라든가 이럴 때 여성분들이 또 남성분들이 썩 즐겁지만은 않은 분들도 상당히 있더라고요. 명절 증후군 이런 것도 얘기가 들리고, 그래서 이게 모처럼 만나는 가족과 친척들이 그렇게까지 썩 반갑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구나라는 것을 제가 인지를 했기 때문에 이 시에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조금 표현을 했습니다. 2014년에 제가 조금 약간은 외로움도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다라는 얘기는 저 자신도 완전하게 그 외로움을 탈피하지 못했었던 시기라는 얘기죠. 저는 한 10년 정도 이상, 10년 이상을 명절날 혼자 지냈습니다. 이게 혼자 지내는데 익숙해 있었고 또 굉장히 외로운 순간이죠. 평소에는 잘 모르다가 평소에는 공부하느라고 바쁘니까 잘 몰랐고 또 이렇게 저렇게 스케줄이 있으니까 인지를 못하다가 이 구정이라든가 추석 때만 되면은 사람들이 다 떠나가고 이 신림동에도 사람이 없어요. 심지어는 식당도 문을 닫아요. 한 이틀 정도. 그러면 이 슈퍼에도 문 닫고 식당도 문을 닫고 완전히 적막한 혼자인 듯한 그런 느낌을 제가 받았었습니다. 굉장히 외로운 상태였었죠. 물론 그러한 외로움은 제가 스스로 자청한 거기 때문에 지금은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아, 이게 수행 과정이었었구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외로움이라는 것은 우리 스스로 만드는 것이지, 우리가 사람을 떠나보내면서 <laughs> 스스로 외로움을 자초하는 경우니까 지금은 외롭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보름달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아름다움을 생각할 수 있고 그 감탄, 그 동그랗게 생긴 보름달을 보면서 감탄을 하면서 즐거워할 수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그만큼 여유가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제가 서쪽에서 이제 동쪽으로 88 올림픽을 운전을 하면서 쫙 이렇게 내려올 때 보면은 달이 굉장히 아름다워요. 아주 굉장히 크고, 가로등만큼 아름다워요. 밝고. 근데 이제 너무 그 달이 너무 아름다워서 2015년, 2016년 이제 그런 그때쯤에 너무 아름다워서 옆에 사람이 있으면 이 달을 좀 봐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이제 보라 그러면 그런 걸 평소에 느끼지 못하다가 다른 사람들도 진짜 아름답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사소한 누구나 느낄 수 있는 이 달을 보면서도 우리는 그 자연의 정말 그 축복이 가득한 그러한 것으로부터 에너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달을 보면서 너무 아름다워서 이렇게 감탄을 하고 있는 순간 저는 에너지를 사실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분이 좋잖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러면 달에 대해서 조금 많이는 아니지만 우리가 과학자가 아니니까 많이 알 필요도 없고 많이 알지는 못하지만 한번 간단하게 약 45억 년 동안 이 달하고 그러니까 지구가 이렇게 생성이 되면서 달은 우리 지구와 같이 뗄래야 뗄 수 없는 일정한 간격을 두면서 그 지구 주변을 도는 우리의 그 가장 그 친근한 행성입니다. 그런데 이 달은 우리 지구에서 보면은 달의 한 면만 보이고 달의 뒷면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항상 모양이 같은 부분만 볼 수 있는데요. <clears throat> 우리 달이 밤하늘에 이렇게 보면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사실은 그 달이 없으면 지구는 엄청난 변화를 겪는 그러한 상태에 있습니다. 우리는 태양으로부터 이제 태양이 워낙 강하니까 이 태양으로부터만 에너지를 받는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태양이 남성적인 강한 에너지를 주죠. 그런데 달은 또 그 지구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필수적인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제가 자료를 한번 볼 것 같으면 <clears throat> 달이 지구한테 끼치는 영향이 참으로 엄청나게 많은데 하루가 24시간이 된 것도 사실은 달의 영향입니다. 지구에 있는 바다가 밀물과 썰물이 생기는 것도 우리 달에 의해서 우리가 그 영향으로 지구에 있는 물이 그 밀물과 썰물의 영향이 생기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달은 지구의 자전축을 23.5도로 안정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 사계절이 분명한 것도 달 덕분이죠. 만일에 달이 없었더라고 한다면 지구에는 생명체가 생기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그 정도로 달이 지구한테 중요한 역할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이 요즘에는 조금씩 거리가 멀어진다라고 하네요. 3.7cm, 1년에 약 3.8cm 비율로 지구하고 조금씩 멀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 태양계도 이게 서서히 변해가는 모양이에요. 우리가 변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가 태양계도 변해가는데 문명이 변해가고 사람들의 의식이 변해가고 DNA도 변해가는데 우리들이 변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자연에 역행하는 결과가 되겠죠. 우리들이 먹는 음식도 달라지고 삶의 패턴도 달라지니까 생활 방식도 달라지고 따라서 우리의 사고방식, 우리가 생각하는 의식의 흐름도 달라져야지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지구의 자전 속도가 얼마나 되는지 여러분들 아세요?
지구의 자전 속도를 제가 인터넷에서 그 지식을 살짝 빌렸더니 시속 약 1700km라고 합니다. 시속 약 1700km. 야, 시속 150km만 달려도 엄청난 속도감을 느끼죠. 예컨대 우리가 <clears throat> 시속 300km만 달려도 굉장히 빠른 느낌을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시속 1700km로 지구는 자전을 하고 있습니다. 또 지구가 태양 주위를 공전을 하고 있는데 태양 주위 공전 속도가 얼마냐면 초당 29km입니다. 시속으로 따지기에는 너무 빨라서 제가 그냥 초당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똑딱 할 때 벌써 29km, 거의 30km에 육박하는 속도로 지금 지구가 이 엄청나게 거대한 지구가 태양 주위를 확 돌아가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이건 제 얘기가 아니고 과학자들이 실제 증명 다 한 내용이고요. 실제 상황입니다. <laughs> 그 보름달이 뜨는 추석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평소에 이 우주에 대해서 너무 관심이 없고 그냥 하루하루 생활에 급급하다 보니까 아주 사소한 문제 가지고도 계속 많은 다툼이 발생이 됩니다. 그런데 우주적 관점에서 이 천문학을 이제 좀 관심을 가지고 들여다보면 또 이런 우주 전 지구적 관점에서 지구가 태양의 둘레를 이렇게 빠른 속도로 돌고 태양이 굉장히 많은 우주에 떠 있는 그러한 그 행성 중에 이 태양을 도는 행성 중에 하나이고 또 이러한 태양이 우리 은하계에도 수없이 많다라는 사실을 놓고 보면은 조금 우리가 사소한 문제로부터 조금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마음을 조금 크게 먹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조금 세상에 대한 원망이랄까, 사람에 대한 짜증이랄까, 이런 것들을 조금 우리가 떨궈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됩니다. 지구에서 최초로 이 지구의 대기권을 벗어난 우주인이 유리 가가린이라는 사람인데요. 이렇게 지구 대기권을 딱 과학자들이 딱 떠나면 한다는 소리가 그 느낌이, 소감이 그 우주에서 바라보는 지구는 너무 아름답다. 굉장히 푸른 우리 지구가 너무 아름답고 또 연약하다. 우주에서 바라보는 지구는 크지 않습니다. 작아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우주에서 바라보는 대기권도 그렇게 두꺼운 대기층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연약한 느낌, 얼마나 사랑스러운 느낌을 가지겠습니까? 그러면서 하나같이 이제 과학자들이 그러한 인공위성에 이 우주선에 탑승했던 과학자들은 지구에서 사람들이 서로 다투는 것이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 왜냐하면 이 지구를 나가보면은 그 지구의 지구 전체가 얼마나 소중하고 또 하나라는 것을 너무 가슴으로 느끼기 때문에 그런 표현들이 저절로 나온답니다. 근데 우리들은 이제 그런 생각들을 안 하고 있죠. <laughs> 사실은 우리 자체가 우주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인식을 할 때는 그 평평한 지구의 땅에 딱 붙어 있는 것처럼, 땅에서 우리가 이렇게 활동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clears throat> 우리가 커다란 이 둥근 형태로 되어 있는 지구의 이 중력에 의해서 딱 붙어 있는 거거든요, 이게. 하늘도 사실 여러분들이 하늘이 저 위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는 않고 우리가 여기에 있을 수도 있고 요 밑에 있을 수도 있고 이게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그 중력과 지구 안에서 끌어당기는 중력의 힘이 우리의 그 질량과 우리의 그 무게와 딱 일치가 되니까 우리는 안전하게 붙어 있는 겁니다. 물론 이제 그 자전과 공전을 할 때도 다른 건물들도 지구에 있는 모든 이 물질들도 똑같이 움직이고 또 대기권이 안정되게 있고 하니까 우리가 움직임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지구는 자전을 하고 있고 속도가 굉장히 빠르잖아요. 시속 약 1700km. 어? <laughs> 그 다음에 1700km면 여기서 부산까지 거리가 얼마죠? 잠깐요. 한 500km 되나? 500km 되나?
찾아보겠습니다.
여기서 부산까지 거리가 한 500km 정도 되는 거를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훨씬 더 긴 거리를 1시간에 통과하는 거니까 굉장히 빠른 속도죠. 그런데 또 공전 속도나 자전 속도나 이게 총알보다 빠른 것 같습니다. <laughs>
300, 350.
부산까지가,
예, 경기도에서 350.
그럼 서울에서는?
예.
서울에서 부산까지가 한 400에서 500km, 440,
400, 445. 예, 440하고 400도 있고요.
서울에서 부산까지가 440km인데, 지구 자전의 속도는 시속 약 1700km니까 서울에서 부산까지를 몇 번 왔다 갔다 하네요. 한 시간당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사, 오, 이, 십, 한 4번 정도 왔다 갔다 할 만큼 굉장히 빠른 속도로 우리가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공전 속도는 초당 29km니까 똑딱 하는 순간 여기서 30km 거리를 이제 달려가고 있는 건데, 이 총알보다도 훨씬 빠른 속도니까 우리가 느끼질 못하겠죠. 물론 우주는 진공 상태니까 여기서처럼 지구에서처럼 마찰력이 그렇게 없으니까 조그마한 움직임에도 속도가 빠를 수 있지만, 그렇다 한다 하더라도 어마어마한 속도입니다. 근데 이게 우주에서 그렇게 그 많은 행성과 별들이 행성이죠. 이런 별들이 빠른 속도로 이렇게 움직여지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 이거는 실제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이제 그러한 사실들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면서 우리의 그 착각, 여기가 전부인 양 착각하고 사는 우리들의 그 굉장히 좀 단순한 그 인식의 폭을 좀 한 번 정도는 생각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이 추석을 맞이해서 중학생들 그 지구과학에 나오는 <laughs> 지구의 얘기, 자전 속도, 공전 속도, 그 다음에 우리가 우주인이라는 거. 우리 우주인이에요. 사실은 공중에 떠 있습니다. 이게 땅바닥에 딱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이 지구 부분 보이시죠? 여기 딱 붙어, 사람이 여기 붙어 있고 있을 수 있고, 또 여기 밑에 이렇게 붙어 있을 수 있고, <laughs> 이렇게 떠 있는 건데, 이게 아주 가운데 있는 이 중력에 의해서 이게 움직이지 않고 떨어져 나가지 않고 있는 겁니다. 지구의 중력에 의해서 달은 붙잡혀서 지구를 돌고 있고, 그 다음에 태양의 중력에 의해서 태양 주위를 돌고 있고, 이게 사람이 인식하는 거하고 상관없이 이게 지금 현실로 이루어지는 자연의 현상이라는 사실. 그리고 그러한 우주적 관점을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현실에서 부딪히는 많은 불만들, 또 그 자잘한 거에 연연해하는 우리 자신을 조금 더 좀 대범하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추석이 되니까 여러 사람들이 시골로 한꺼번에 또 쏟아져 나갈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제 그 추석날이라든가 설날 친척들하고 부딪히는 거 싫고, 또 시집 식구들하고 부딪히는 게 싫으니까 또 해외여행을 가기도 합니다, 요즘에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어쨌거나 서울을 떠나거나 아니면 서울로 와서 평소에 만나지 못했던 그런 이제 만남을 나누고 선물 꾸러미를 나누고 할 텐데, 제사를 보통 추석 때는 지내죠. 제사. 제사란 무엇일까?